최근 공공기관 사칭 사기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최근엔 항만공사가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거래처 정보까지 사기 조직이 다 갖고 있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김윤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17일 한 건물관리업체 직원은 부산항만공사 정기원 과장이라는 사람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소음 측정기가 필요한데 민간업체가 사야 할인을 받을 수 있다며 대리 구매를 요구한 겁니다. 직원은 공사라는 말만 믿고 소개받은 업체에 소음 측정기 구매 대금 2,800만 원을 송금했고 발주서와 구매 계약서까지 받았습니다.
우리가 항만공사를 거래하고 있으니까 담당자 소개로 전화를 했는데요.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돈을 보낼 때까지 의심을 못한 거죠.
하지만 이는 모두 가짜였습니다. 정기원이란 사람도 없었고 위조된 명함엔 허위 내선번호와 메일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소음 측정기 판매 업체도 가짜였습니다. 곧바로 은행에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했지만 지급 정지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한해서만 가능하다며 거절당했고 결국 돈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지급 정지 좀 시켜달라고 했는데도 보이스피싱이 아니라서 안 된다는 얘기만 계속 반복했어요. 소송을 걸어서 이거를 받아라는 부분이 제일 좀 속상하죠. 화가 나고.
인근 울산항만공사에서까지 유사한 구매 대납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는 개인 휴대전화나 개인 이메일로 계약, 물품 대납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기가 의심될 경우에는 반드시 공사 대표번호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부산경찰청은 범죄 총책이 캄보디아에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며 국제공조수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지난 13일 경기도 부천의 한 전통시장에서 트럭이 돌진해 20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부산에서도 4년 전 비슷한 사고가 발생해 당시 대책 마련 목소리가 있었지만 전통시장을 둘러봤더니 달라진 건 거의 없었습니다. 장혜지 기자입니다.
트럭이 갑자기 좁은 시장 안으로 돌진합니다. 시민들은 다급히 몸을 피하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경기도 부천의 한 전통시장에서 차량이 돌진해 20명이 숨지거나 다쳤는데 피해자는 대부분 70대 이상 고령층이었습니다. 비슷한 사고는 4년 전 부산에서도 있었습니다. 수영구 팔도시장 입구에서 80대 운전자가 몰던 승용차가 돌진해 60대 할머니와 손녀가 숨진 겁니다.
이후 안전대책 마련 목소리가 나왔지만 현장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곳은 부산 최대 규모 시장인 부전시장입니다. 여전히 사람과 차량이 뒤엉키는 순간들이 여러 번 목격됐습니다. 좁은 골목으로 차들이 계속 진입하고 손님들은 피하기 바쁩니다. 속도 제한 표시는 아예 잘 보이지 않고 차량 진입금지 표지판도 무용지물입니다.
여기 안 보인다 캐. 근데 내가 옛날에는 우리가 처음 왔을 때는 요거 하기 전에 여기 진입금지라고 적혀 있었거든. 근데 내가 몇 번 이야기를 했는데 안 적대.
지난 3년간 부전시장 내에서 발생한 차와 보행자 간 교통사고는 106건. 피해자 중 70%가 60세 이상 고령이었습니다. 중구 신천지 시장과 남구 못골시장 인근에서도 각각 58건, 46건 발생했는데 60세 이상 피해자 비율이 절반가량을 차지했습니다. 부산시는 3년 전 조례를 통해 전통시장도 노인보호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게 했지만 상권 위축을 우려한 상인들 반대로 막상 지정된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대신 내년부터 전통시장 주변을 노인교통 안심구역으로 지정해 계도를 해나가겠다는 계획인데 단순한 계도가 얼마나 효과를 낼 수 있을진 의문입니다. MBC 뉴스 장예지입니다.
네, 국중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국립중앙박물관의 줄임말인데요. 최근 넷플릭스 시리즈 K-팝 데몬헌터스의 전 세계적인 열풍에 우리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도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우리 부산엔 부산박물관이 있습니다. 투데이 초대석 오늘 정은우 부산박물관장님 모시고 부산의 문화유산 또 최근 전시 소식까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산박물관장 정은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부산박물관이 1978년 개관을 했더라고요. 어느덧 40년을 훌쩍 넘겼는데 부산 시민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아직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요. 소개부터 받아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부산박물관은 1978년도에 전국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먼저 만들어진 그런 박물관이기도 하고요. 현재 47년에 이르렀고 곧 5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저희 부산박물관은 그동안 부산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문화공간으로서 허브 공간으로서 큰 역할을 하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국립중앙박물관에 이어서 우리 부산도 부산박물관이 정말 굳건하게 자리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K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뭐 서울의 국립중앙박물관은 방문객 수가 정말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 부산의 상황은 어떤지 현장에 계시면 어떻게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저희들도 체감할 정도로 많이 늘은 거는 확실하지만 국립중앙박물관처럼 아주 폭발적인 관람객의 증가까지는 아직은 우리가 체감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제 고무적인 것이 그동안에 이제 박물관에 한 번도 안 와보신 분, 그런 분들까지도 이제 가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서 굉장히 고무적인 것 같고요. 이 외에도 굿즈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내년부터는 자체 굿즈 제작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바쁘실 것 같습니다. 굿즈도 이제 내년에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를 많이 해보고요.
네.
그런데 어쨌든 박물관이라고 하면 그 기능과 역할이 부산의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전시를 잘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최근에 보니까 영국 박물관과 함께 기획을 해서 공동기획 전시회가 열리고 있더라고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영국의 국립초상화미술관과 함께 거장의 비밀, 셰익스피어부터 500년의 문학과 예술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번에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많이 또 소개가 되기도 했는데요. 지금 가장 많이 소개된 게 이제 셰익스피어죠. 그래서 셰익스피어가 생전에 만들어진 유일한 초상화라고 하는, 그러니까 셰익스피어의 얼굴과 가장 닮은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 셰익스피어의 것부터 또는 셰익스피어가 죽은 뒤에 38편의 희곡을 모은 퍼스트 폴리오가 아시아에서 최초로 지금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너무나 많은 137점의 초상화와 초판본 원고들, 그리고 78명의 영국 대문호들의 그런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같이 오셔서 꼭 한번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관장님께서 굉장히 담백하게 소개를 해주셨지만 정말 대단한 전시인 거잖아요. 어떻게 이런 전시를 기획하게 되셨는지 관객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것을 기획안을 받았을 때 그 당시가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받게 되는 그런 good news를 저희가 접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근대 문학의 토대가 되었던 영국의 작가들의 대문호들 작품들을 소개하고 싶었던 그런 열망도 좀 컸습니다. 문학이라는 것이 어떤 시기, 나라, 국경을 넘어서 우리들의 이야기라고 하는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많은 시민들이 오셔서 느끼고 감동하고 서로가 공유하면서 이 전시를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열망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번 전시가 내년 1월까지 이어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전시 외에도 내년에는 또 어떤 기획 전시들을 준비하고 있는지 소개 받아보고 싶습니다.
네, 내년에도 이제 우리가 크게 세 개의 전시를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가 내년이 부산 개항 150주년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2026년에는 부산 개항을 특별전으로 주제로 삼아서 시민들한테 제공할 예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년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부산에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가 열리는 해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발맞춰서 우리도 부산이 가지고 있는 문화유산 또는 세계문화유산 이런 것들을 시민들한테 또 오시는 손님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특별전을 크게 기획하고 있고요. 마지막은 조선의 아름다운 정원의 모습을 현대적인 시각으로 재해석해서 10월에는 또 전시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세 가지 전시 모두 너무 매력적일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한국 문화유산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관장님도 뭔가 좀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지금 뉴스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남겨주시죠.
사실은 케데헌이나 국립중앙박물관과 같은 이러한 대세는 사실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저희들한테도 굉장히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런 흐름에 발맞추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많은 것들을 개발하고 또 연구해서 좋은 전시와 좋은 교육 프로그램, 그다음에 행사 이런 것들로 연계해서 부산 시민들한테 전달하고 싶습니다. 많이 와주셔서 박물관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내년까지도 정말 재미있는 전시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방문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투데이 초대석 정은우 부산박물관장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12도로 크게 춥지는 않지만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불어들며 어제보다 10도 가까이 낮아지겠는데요. 여기에 내일은 기온이 더 떨어지며 체감온도가 영하권까지 곤두박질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추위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부산과 울산은 대기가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오후부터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이런 날씨에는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쉽습니다. 곳곳에 화재 소식도 잇따르고 있는 만큼 불씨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고요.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13도, 울산이 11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낮에는 기온이 더 낮아지면서 울산이 10도, 양산이 12도 선에 그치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11도, 함안이 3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9도에서 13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내륙 지역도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서 종일 춥겠습니다. 현재 먼 해상을 중심으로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대 3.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주 후반 들어 조금 누그러지겠지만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는 다음 달까지는 기온 변화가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현재 시각 7시 38분 지나고 있습니다. 부산 시내 도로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박수현 교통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월요일 아침 출근길 시내도로 상황입니다. 먼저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도심 방향으로 부산 환경공단에서 수영터널 쪽으로 서행 흐름 이어지고 있고요. 반대 외곽으로 대연터널에서 광안터널 방면으로도 차간거리 좁혀 지나고 있습니다. 또 동서고가도로 도심 방향으로 감전램프에서 학장램프 쪽으로도 차간거리 좁혀 지납니다. 이어서 광안대교 하판의 모습입니다. 현재 남천동에서 해운대 쪽으로 시원하게 지날 수 있고요. 반대 상판 해운대에서 남천동 방면으로는 현수교 2호 지점부터 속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수영로 따라 대남교차로에서 KBS 삼거리 쪽으로는 무난합니다. 이어서 르노삼성대로 명호사거리에서 신호대교 방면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차량들 꽉 막혀있는 모습이고요. 낙동남로 하구토 교차로에서 하단 교차로 쪽으로는 이동량 꾸준합니다. 끝으로 만덕대로입니다. 현재 만덕교차로에서 만덕성당 쪽으로 신호 한 번에 차량들 몰려 지나고 있고요. 더 지나 충렬대로 동래고등학교에서 동래교차로 쪽으로는 흐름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지금까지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박수현이었습니다.
부산과 양산, 경남이 함께 추진한 미래차 배터리 산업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양산 지역을 배터리 재사용과 재활용 분야의 거점 도시로 성장시키기 위한 초광역권 프로젝트가 시작된 겁니다. 박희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산업단지 한가운데 미래차 시대를 견인할 배터리 산업 지원센터가 들어섰습니다. 200대 이상의 배터리를 보관할 수 있는 대형 보관 설비가 갖춰져 있고 이 배터리를 진단 평가할 다양한 장비들도 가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잔존 용량 80% 이상인 상태로 전기차에서 분리된 노후 배터리 성능을 점검하는 겁니다. 평가를 통과한 배터리는 전기 바이크와 전동 카트 등 소형 모빌리티에 재사용됩니다. 배터리 산업의 전주기 기술 지원을 위한 핵심 인프라입니다. 사업비 299억 원 가운데 양산시가 169억 원을 부담하고 부산시와 경상남도 그리고 정부도 예산을 지원해 만들어진 초광역 프로젝트입니다. 경남 테크노파크가 운영을 맡아 산업화 기술 실증을 추진합니다.
잔존 용량이 많이 남은 배터리를 재사용 산업이라는 하나의 산업을 생태계를 만들고 또 활성화해 나가는.
양산시는 이곳을 기반으로 재사용 배터리 산업 생태계 활성화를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AI 기반 배터리 실증 플랫폼 구축과 안전 인증 등 후속 사업을 연계해서 배터리 산업 성장 기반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제조업을 기반으로 미래의 전략산업을 개척하려는 야심찬 시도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이라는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희문입니다.
과거 대표적인 인권 유린 사건으로 꼽히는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과 관련해 1975년 내무부 훈령 발령 이전 피해에 대해서도 국가가 배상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대법원 2부는 지난 13일 피해자 5명이 국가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 상고심에서 피해 기간 인정 범위를 75년 이전 수용기간도 포함해야 한다는 취지로 원고 일부 패소 판결을 내린 원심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부산경찰청 안보수사대는 이달 초 경북경찰청 광역정보팀 소속 경찰정보관의 휴대전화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해당 경찰관은 외사 관련 정보와 문서를 주한 중국 영사관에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압수수색 후 비정보 부서로 인사 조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능이 끝난 고3 수험생과 학년 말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돼 부산시는 고3 수험생을 대상으로 경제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부산경제진흥원은 재테크 교육을 실시합니다. 영화의 전당은 고등학생 대상 영화 제작교실과 영화 진로 특강을 마련했고 부산교통공사는 강의형 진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11월 둘째 주 부산의 아파트 가격은 지난주보다 0.03% 상승해 지난 10월 정부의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3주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의 아파트 가격 상승은 동부산권이 이끌고 있어 해운대구 0.2%, 수영구 0.1% 상승한 반면 서부산권과 원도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하락세를 이어가 지역별 편차가 커졌습니다. 올겨울 한파에 대비해 부산시가 상수도 동파 방지 작업에 나섭니다. 부산시 상수도사업본부는 내년 3월까지 지난 겨울 동결, 동파된 시설물의 보온 여부를 확인하고 누수 수리와 계량기 교체 등 민원 해결 전담 인력 298명을 지정해 대비할 계획입니다.
이번 주는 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12도로 크게 춥지는 않지만 오후부터는 잔 북서풍이 불어들며 어제보다 10도 가까이 낮아지겠는데요. 여기에 내일은 기온이 더 떨어지며 체감온도가 영하권까지 곤두박질하겠습니다. 갑작스런 추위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부산과 울산은 대기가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오후부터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이런 날씨에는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쉽습니다. 곳곳에 화재 소식도 잇따르고 있는 만큼 불씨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고요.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주 후반 들어 조금 누그러지겠지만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는 다음 달까지는 기온 변화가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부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십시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